양귀마를 볼게요. 양귀마 대 귀마죠. 첫 수는 일단 졸. 졸련 쪽에 귀마 두고, 졸 걸리니까 올려두고. 자, 이번에 이렇게 올린 장을 택했죠. 올리면은 이게 뭐 당장 공격이 되지만 또 이쪽이 약해져요. 이쪽이. 그래서 빨리 형태 갖춘 다음에 초에서 하늘 노릴 때 이쪽을 공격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에 곧장 못 나오죠. 나오려면 마가 나온 다음에 나와야 돼요. 그럼 일단은 이 귀마 나가서 이거 지키고, 자, 요것도 상으로 졸 못 때리게 일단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이쪽 오른쪽 첫 차가 한 칸, 두 칸. 그러면 이 자리에 넣으면 좋죠. 자, 요건 실수 같아요. 왜 위에 실수냐? 먼저 때리고, 자, 시간차 공격. 그 다음 또 상 나가서 요거 걸고, 피할 때 차 두 칸 들이쓰고. 자, 이러면 장기가 아주 안 좋아집니다. 한에서. 그래서 아까 초반에 이분이 이렇게 병을 올렸잖아요. 병 올려서 졸병을 청했는데 그 수가 조금 위험이 있어요. 이 부분 방어를 못하면 한 방에 무너지는 게 또 그 장기이기 때문에. 자, 일단 먼저 빠져서 말을 거세요. 마가 안 나오네? 그럼 일단 때리고 장군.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 말을 잡기 위해서 한 말을, 그 다음 왼쪽 차 마저 나가서 양차 앞세하면 좋죠. 이렇게 줄차로. 자, 이러면 이거 어떻게 막으시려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요, 급장기 분들은 이 양귀마를 상대할 때 귀마 입장에서 이 병 있죠. 이 중앙병 올리는 수를 제가 이렇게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예. 이게 뒷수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이. 차라리 뭐 두겠다면 뭐 병을 열고 상이 앞으로 나온 장기, 뭐 그걸 한번 더 보세요. 차라리 상이 앞으로 나오겠다면요. 예. 후수 양귀마는 불리한가요? 기력이 동수라면요, 예, 불리해요. 후수 양귀마. 근데 기력이 세면요, 후수 양귀마라도 다 커버하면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렇진 않고요. 원래 양귀마만 전문적으로 두시는 분, 고수분 있잖아요. 그분도 후수 양귀마 잘 두시거든요. 자, 그런데 기력이 서로가 동수다, 비슷하다 그러면 확실히 후수 양귀마 그리고 후수 원앙마 조금 불리한 것 같아요. 자, 이거 급소한방이죠. 이거 마 죽으니까 또 포 넘기고 그러면 차가 맞았고. 자, 이거 또 이거 포장에 차 죽잖아요.
이번 시간에는 이번 경기에서 나왔던 중요한 변화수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양귀마 대 귀마에서 특히 귀마 후수 입장에서는요, 이때 병을 열어서 포장치고 상이 나오거나 아니면 이쪽 병을 열어서 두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실전에서는 급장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병을 올려서 싸움을 걸었습니다. 자, 이렇게 두니까 일단 초반이니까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실전 진행을요. 그 다음 잡고, 그 다음 마가 나왔죠. 같이 귀마 나오고, 상이 나왔을 때 상으로 조를 못 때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니까 그 다음 귀마가 나와서 대를 청했는데 이수가 안 좋은 아주 행마죠. 대를 해버리고 그 다음 상이 나와서 선수로 병 걸고 피하면 이쪽 차가 들어서서 이쪽을 노리기 때문에 이걸 당해버리면 한에서 상당히 고전하고 나빠지게 됩니다. 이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초반에 병을 올려서 싸움 거는 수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번부터는 다른 변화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를 이렇게 두니까 그 다음 이제 한에서 둘 차례인데요. 이번에는 이쪽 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수도 많이 둡니다. 그럼 이때 무심코 상이 딱 나가서 이쪽을 걸면요, 한에서는 기다렸던 듯이 포로 말을 때립니다. 같이 상으로 병 때리면 마한테 포가 걸려서 다시 넘어가고, 그 다음 차가 딱 들어서서 병을 잡자고 할 때 한에서 귀마가 딱 나와서 이 병을 지킵니다. 그런 다음에 또 같이 나가서 포한테 말을 걸면 이쪽 차마저 나와서 이 한 마리를 지키기 때문에 한이 대응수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초반에 상이 좀 나간 것이 이른 감이 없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병을 열면 초에서는 한 박자 참고요. 왼쪽 차가 나가서 이 말을 먼저 지키는 것이 좋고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두면 보통은 급장에서 병을 많이 올립니다. 그러면 차가 뒤로 빠지지 말고 옆으로 쭉 빠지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쪽 차마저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무조건 상이 나가서 시간차 공격으로 차를 걸고, 차가 이 자리에 보통 많이 가죠. 그런 다음에 상으로 때리고 잡아주면 포로 병을 때린 것은 약간 발이 늦기 때문에 먼저 차가 들어서세요. 이때 이제 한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렇게 귀포를 딱 넘겨서 일단 좋은 형태를 갖추려고 하면 일단 차가 말을 잡으면 그만이고요. 이때 마가 후퇴하거나 앞으로 나온 정도인데요. 먼저 뒤로 빠지면요, 일단 차가 쭉 내려가서 말을 겁니다. 혹시 면포를 넘겨서 차를 걸면 일단 장을 부르고 뭐 견마 정도로 찰 때, 그 다음 이쪽 마가 딱 뜨면서 마장, 포장, 양수겸장 부르고, 그러면 궁이 틀죠. 그런 다음에 마로 포를 잡아서 이득을 취하면 되고요. 이번 이렇게 마가 앞으로 나와서 이 자리 가려고 하면요, 여기서 차장 같은 거 부르지 마시고요. 딱 급수 자리, 이 자리를 딱 가서 대를 청하세요. 이 자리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차대를 해버리면 마로 잡고 포도 걸리고 상도 걸려서 쳐서 상당히 좋아집니다.
자, 이번엔 이 부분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병을 이렇게 열었을 때 오른쪽 초차가 한 칸 올라간 다음에 두 칸 빠져서 이 자리를 노리고자 이렇게 올라서서 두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두는 수가 별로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한에서 포로 이쪽 조를 때립니다. 마로 잡으면 면포로 말을 때리기 때문에 이쪽도 약해지고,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초의 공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초에서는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변화수로 병을 여는 대신에 한에서 궁을 내리거나 이렇게 귀포 넘는 수를 보겠습니다. 요 하나만 보겠습니다. 귀포 넘는 수. 그러면 상이 나가면 이 포한테 마가 걸리기 때문에 오른쪽 차가 한 칸 올라서고요. 이렇게 합병시키면 차가 빠집니다. 이때 계속 방치두면요, 이 포로 병을 때리고 차가 말을 잡으세요. 그래서 한에서는 일단 올라서서 말을 지킬 때, 그 다음에 이렇게 면포로 이 상을 때리면요, 같이 때리겠죠. 살을. 잡으면 마로 잡고, 포가 다시 넘어오면 이 한 포가 뭐 중포나 귀포로 가겠죠. 급장에서 뭐 귀포로 많이 가죠. 자, 이렇게 두면 전체적인 형태를 봤을 때 초에서 여기 외사가 되고 해서 조금 좋지가 않습니다. 물론 상 나가서 뭐 양병할 수 있는데 양병하는 정도예요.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때 개인적으로 포로 상을 때리지 말고 이 상이 나가는 수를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두면 만약 면포로 말을 때리면 같이 상으로 병 때리고 넘어갈 때 차가 병을 잡습니다. 자, 부분적인 형태에서는 초에서 약간 손해를 봤지만은 계속 공격이 이어지고 또 형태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수를 추천드리는데요. 그 다음 이제 상에 걸렸지 않습니까? 상으로 조를 때리면 잡고 차가 나가면 그만이고요. 이 상이 죽기가 아까워서 병을 이렇게 당겨서 두면요, 그래도 왼쪽 차가 나가고, 그 다음 사가 걸리니까 올려두면 이쪽 상이 딱 나가서 양차, 양상, 공격 자세 취하고요. 전체적인 형세를 봤을 때 초가 안정적이고 튼튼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초반전 공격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